요즘 누가 설스럽게 그런 거를 입고 다니니? 설스러운 게 뭐예요? 설스럽다가 무슨 뜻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쌀이없어요. 쌀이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트랜스젠더 쌀이 없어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트랜스젠더들의 은어 중에서 설스럽다, 설못진, 설자 이게 어떤 뜻이고 어디서 나왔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틀린 정보일 수 있습니다. 저도 이게 뭐 은어다 보니까 저도 전해지는 얘기를 들은 거고 여기 저기서 주워들은 얘기의 종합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설스럽다가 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설스럽다가 은어예요, 은어. 은어인데 보통 어설프다의 의미가 좀 가장 커. 예를 들면은 자, 사용 예시가 있는데 설자, 어머 걔 설자잖니 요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언니 이 옷 어, 어때? 얘 그거 설스러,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어설프다가 트랜스젠더기 때문에 조금 남자 티 난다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해. 트랜스젠더가 어설픈 거는 약간 좀 남자 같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미연이 걔 어때? 그러면 아, 걔 그냥 뭐 좀 뭐 설자야. 그러면 아직 완성이 안 됐다 이런 소리입니다. 이 설스럽다가 어원이 뭐냐면은 문설자예요. 일본이에요. 일본 신화, 구전 민담 이런 거에서 나오는 요괴입니다. 요괴. 설녀라고 있어요. 설녀. 우리나라 뭐 도깨비, 구미호 이런 것처럼 일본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설녀라고 있어요. 설이 일본어로 유키야, 유키. 아들 자자가 일본어로 꼬예요, 꼬. 설녀를 유키꼬라고 부를 수 있어. 일본 유흥문화에서 어설프고 일 못하고 등등을 이 유키꼬 같은 땡땡 요렇게 불러요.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일본 설화에 나오는 그 유키코가, 그 설녀가 뭐 실제로 그런 성격일 수도 있고, 아무튼 좀 어설프고 그런 애 보고 야, 이 유키코 같은 애 이렇게 부르거든. 한국어로 오니까 이 설녀를 녀 대신에 설자로 바꾼 거야. 유키코를 그대로 한국말로 바꾸면 설자예요. 설자. 유키코를 그냥 한국말로 바꾸면 설자예요. 이게 일본어, 이게 한국어. 이 일본에서 야, 이 유키코 같은 이거를 한국에서 그대로 따라 쓴 거야. 현지화가 됐지. 예를 들면 여러분 나라시, 공구리, 시마이 이런 거 다 알잖아요. 일본어잖아. 근데 이 유키코는 현지화를 한 거야. 한국에 와서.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한국어라고 봐야겠지? <laughs> 현지화가 됐으니까. 아이스크림 대신에 얼음 보숭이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설자에서 설스러운, 설못진, 이 설못진을 그냥 갖다 붙인 거야. 어감이 찰지니까. 한국에서 이렇게 적응이 됐는데 설이라는 단어가 또 어설프다, 설프다 요게도 또 딱 어울리잖아. 그러다 보니까 딱 정착을 하게 된 겁니다. 설모찌는 그냥 뒤에 갖다 붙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전해졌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틀릴 수도 있어. 내가 그냥 전해 들은 얘기야, 언니들한테. 그래서 이게 제가 아는 설스럽다 설자의 유래입니다. 이게 정확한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저는 언니들한테 들은 얘기가 이렇습니다. <laughs> 빠밤.